자, 아, 학생 여러분, 그 영상 강의 듣는 거 쉽지 않으셨죠? 아, 저도 제가 좀 보다가 아, 참 이렇게 강의를 해야 되나 <laughs> 하는 생각이 돼서 보다가 그냥 조금 그냥 꺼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참 이, 이 고통을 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 그래도 뭐 비교할 건 아니지만은 옛날 선인들은 달빛에 에, 혹은 반딧불을 모아다가 이렇게 <laughs> 공부를 했다고 하는데 어, 매치가 되지 않는 얘기긴 하지만은 예, 여러분들이 이 어려운 시기를 좀 잘 아, 극복을 했으면 예, 좋지 않겠나 이 생각을 합니다. 아, 지난 시간에 이 그 소리가 잘 안 들려서 마이크를 켰어요. 예, 어, 이 소리가 좀 잘 들어가야 될 텐데, 예, 걱정입니다. 예. 어, 소리가 혹시 예, 적으면은 여러분들이 그 이어폰을 좀 사용해서 예, 강의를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렇게 예, 두 주 정도 하고 음, 다음부터는 이제 만나서 어, 이렇게 강의를 했으면은 수업을 했으면 좋지 않, 예, 않겠나 생각되는데 이게 어떻게 될지 예, 참 알 수가 없네요. 예, 기도가 많이 필요한 때라고 생각이 어, 듭니다. 어, 현대인을 위한 전도, 예. 아, 이건 많이 울리네. 예, 두 번째 시간을 진행하도록 어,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전도와 이제 선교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눴고요. 항상 이제 중요합니다. 우리 선교학에서 소리가 조금 줄여야겠습니다.
음, 예, 전도와 선교 혼용해서 쓰는데, 외부인을 데려다가 교회에 앉히는 거, 이것을 이제 <clears throat> 협의의 전도라고 한다면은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 두루 편만하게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하나님 진리의 말씀대로 세상이 질서 있게 또 공의롭게 또 사랑으로 또 섬기면서 살아가도록 주의 뜻을 펼쳐내는 것, 이것을 이제 광의의 선교라고 조금 구별을 해서 우리가 사용을 하기로 합니다. 그러니까 선교가 굉장히 큰 개념이고, 어, 선교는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이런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오실 때까지 이 땅에서 반드시 지속적으로 또 열정을 가지고 이루어져야 될 큰 어떤 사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또 예, 협의의 전도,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을 교회로 초청해서 어, 예수 믿게 하고 하나의 이제 공동체로 이렇게 살아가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전도도 굉장히 이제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전도된 그 사람들이 선교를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렇죠? 예. 전도된 그 사람들이 양육받고 또 성장하고 회심하고 이렇게 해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돼서 이제 선교를 하게 되는 거니까, 예, 전도도 굉장히 중요한 그런 개념이요 사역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음, 전도에 대한 어떤 개념도 조금 더 세밀하게, 디테일하게 예, 들어가야 돼요. 예, 더 분명하게. 그런 면에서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오용하는, 오용하고 남용하는 그런 성경 말씀이 상당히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오용하고 남용하게 되면은 선교 신학 자체가 어그러지는 거예요. 삐뚤어지는 겁니다. 잘못 가는 거죠.
결과가 좋으면은 방법은 다 좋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맞습니까? 방법이 좋아야 결과가 정당한 거죠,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예. 우리가 선한 일을 한다. 근데 뭐 홍길동이나 뭐, 어, 뭐 혹은 어, 로빈 후드처럼 도둑질을 해서, 예, 뭐 나쁜 짓을 해서 가난한 사람을 돕는다. 그래도 가난한 사람을 돕는 게 좋은 일이니까 좋다. 이, 이게 맞습니까? 맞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올바른 선교 신학, 전도법, 그것이 그 결과를 정당화시켜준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전도법이라고 하는 것도 그냥 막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결국 성경에서, 성경에서 끌어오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성경적 전도법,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제 그거를 우리가, 어, 나누다가 이제, 어, 시간이 돼서 적었는데요. 어, 다시 이제 우리가 살펴본다면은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네 집을 채워라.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이것이 이제 과거에 이제 카톨릭 천주교에서 어떤 그 강압적 전도, 그렇죠? 예. 예. 전도의 어떤 그 근거로 사용했던 그런 말씀이기도 하고, 또 요즘도 우리 뭐 기독교에서 에, 흔히 오용되는, 예, 특별히 뭐 어디에 강점을, 방점을 둡니까? 강권, 강권. 그렇죠? 그냥 시도 때도 없이 가서 <laughs> 막 괴롭히는 거예요, 괴롭혀 막. 예? 막, 예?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는 없대더라. 이런 거죠. 계속 찍는 거예요, 계속. 계속 찍어요, 계속. 넘어지, 넘어갈 때까지. 물론 전도에 대한 열심, 이것은 뭐 굉장히 중요한 거죠, 사실은요. 예. 그러나 이 말씀이 과연 이 강권, 강권하여 데려다가 네 집을 채워라, 여기에 사실은 방점이 있는, 여기에 중요성이 있는 그런 말씀일까요? 과연 그렇습니까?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전후 문맥을 봐야 돼요. 전후 문맥을. 그렇죠? 탁 띄어서 한 말씀만 갖다가 사용해서는 안 되는 거죠. 예. 어, 이 말씀을 우리가 보면은 이제 잔치를 열고 주인이 많은 사람을 초청했어요. 예, 초청했는데 뭐 이를테면 뭐 예, 밭도 갈라야 되고 갈아, 갈러 가야 되고 뭐, 뭐 소도 잡으러 가야 되고 예, 뭐 이런저런 일에서 못 온다는 거예요. 예, 이 천국 잔치에. 그래서 주인이 그렇다면은 가서 산, 예, 길과 산울타리로 가로 나가서 사람들을 강권하여 데려오라. 그러니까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뭡니까? 환영받지 못하는 사람들, 처음에 그렇죠. 예. 그런 사람들에 대한 그런 말씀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 말씀을 이제 저는 문맥을 봐서 올바르게 해석을 해야 된다. 예. 그런 뜻이고요. 그 다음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또 잘못 사용하면은 그냥 무직하게, 그렇죠? 여기에 또 은혜를 받아요. 여기 은혜를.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은혜를 받는 건 좋은데 자기가 받고 싶은 대로 받아버리면은 이 곤란한 거예요. 그렇죠? 예. 이해가 갑니까? 내가 받고 싶은 대로 막 받아버리는 거예요. 은혜를 갖다가 그냥. 그거 굉장히 아주 곤란한 얘기입니다. 은혜를 받아도 이게 성경 내에서, 그렇죠. 성경, 성경이 성경을 해석하는, 성경이 성경을 해석하게 하라. 그렇죠? 성령의 해석, 성경의 해석. 그 다음에 어, 유대인 전통에서는 랍비의 해석이에요. 랍비가 제대로 해석하지 않은 말씀은 아직 말씀이 아니에요. 무슨 말입니까? 읽고서 내 마음대로 해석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회자나 선교사가 정통 신학을 하고 신학적인 훈련을 잘 받고, 그렇죠? 예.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거죠. 예.
그런데 이제 미련한 것으로 그냥 우직하게, 어? 우직하게 어떤 면에서 막무가내로 말이죠. 막무가내로. 예? 이제 그런 그 전도를 이제 강조하는 이 어떤 그 근거로서 이 말씀을 또 사용하기가 쉽단 말이죠. 예? 듣든지 말든지 막 가서 그냥 어? 막 괴롭히고 가서 막 어? 물론 열심을 여기서 폄훼하는 건 아닙니다. 예. 전도에 대한 열심은 우리가 다 오늘, 오늘날 뭐 전도에 대한 열심이 식어지니까 이제 문제인데, 예. 그걸 폄훼하는 게 아니에요. 막무가내식 이런 전도가 이제 문제라고 하는 거죠. 자, 이 말씀은 그 다음 귀절, 그 다음 귀절과 연결이 돼야 돼요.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그렇잖아요? 표적. 전도를 하니까 표적을 보여달라. 또 헬라인은 말씀을 전하니까 에이, 무슨 성령이 어딨어? 보여줄 수 있어? 설명할 수 있어? 사람이 어떻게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수가 있어? 이건 과학적이지 않잖아. 특히 이제 현대인들, 그렇죠? 이건 과학적이지 않아. 이것을 이제 다시 이어본다면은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고 현대인은 과학을 찾으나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그 미련은 그런 미련이 아니에요. 사실은 이런 표적 신앙이나 지혜 그리고 과학보다 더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미련하게 보일 뿐이지 실제로 미련한 게 아니에요. 실제로는 미련한 게 아니에요. 예. 그 의미를 우리가 분명히 알고서 전도에 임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씀입니까? 표적을 구하는 사람들, 지혜를 찾는 사람들, 그 다음에 과학, 그렇죠? 합리, 이런 것을 찾는 사람들에게 주눅 들지 말아라. 주눅 들지 말아라. 그런 말씀이거든요. 예. 그런 면에서 이제 말씀을 우리가 잘 해석을 해야 됩니다. 뭐 한 군데 여러분 여기 더 들자면은 우리가 잘 인용하는 욥기서 팔 장 칠 절, 그렇죠? 보일지 모르겠네요.
욥기서 팔 장 칠 절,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뭐 아멘. 뭐 너무나 아, 우리, 우리 기독교인들을 좋아하는, 성도들이 좋아하는 그런 말씀이고, 이 성경 귀절, 그렇죠. 액자로, 어? 액자로 어, 짜서 제일 많이 그 집에나 혹은 믿는 자들의 어떤 사업체에 걸어놓는 그런 말씀이에요. 심지어는 이 말씀이 너무 좋으니까 어느 맥주집에도 이것을 걸어놔요. 맥주집, 술집에도. 또 이런 말씀을 드리면 또 어떤 분은 저한테 또 시비를 걸 거예요. 목사님, 그 맥주집에 있는 거 어떻게 아셨어요? 가보셨길래 아셨겠지요? <laughs> 이렇게 <laughs> 가봤습니다. 왜냐면은 우리 신자 중에 한 사람이 사업체를 냈다고 우리 구역장님이 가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갔더니 가보니까 거기 맥주집이었어요. 그분이 신앙이 이제 깊지 않은 초신자였는데, 예. 가보니까 그 액자가 딱 있더라고요. 액자가. 얼마나 좋습니까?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laughs> 그런데 이 말씀은 여러분 그 욥이 고난 가운데 이제 세 친구가 찾아오잖아요. 그 가운데 이제 수알 사람 빌닷이 한 말인데 이제 논쟁 중에, 논쟁 중에 한 얘기예요. 예. 그 전 귀절을 보면은 무슨 말씀이 나오냐면은 이제 요 팔 장 칠 절 전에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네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귀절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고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볼 것이고 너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다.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참, 이렇게 연결이 돼야 돼요. 연결이. 근데 연결을 안 짓고서 말이에요. 딱 요거만 딱 해놓고서는 이, 이 띄어가지고 말이에요. 이건 뭐 성경 말씀이 아니죠. 이것은 그냥 뭐랄까요. 이거는 음, 뭐 그냥 좋은 경구, 격언이 돼버리고 마는 거죠. 예. 자, 이런 점을 우리가 유의해야 될 것입니다.
어, 서구에서 이제, 이제 한국 교회보다 먼저 어떤 그 부흥도 됐고 침체도 겪었고 이제 다시 이제 새롭게 이 부흥의 이제 길을 이제 모색하는 그런 어, 단계 가운데 있습니다만은 그 가운데서 이제 에, 신학교육 전도협회 Academy of Evangelism for Theological Education 에서 현대 신학적 발전을 반영하는 복음 전도의 정의에 대한 연구를 남감리교 대학의 조직신학자 윌리엄 에이브라햄에게 의뢰했어요. 그래서 이 윌리엄 에이브라햄이 오랫동안 이 과제를 맡아서 씨름하고, 그렇죠? 전도와 신학의 관계를 치열하게 규명한 역작인 The Logic of Evangelism, Evangelism을 내놨습니다. 거기에 이제 나오는 얘기가 아주 핵심적인 얘기를 해요. 전도는 사람들을 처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입문시키기 위한, 입문시키기 위한 목적에서 진행되는 일련의 의도적 활동들을 말한다. 이거 조금 잘못된 것 같아요. initiation이 아니라 invitation이 맞을 텐데. 오, invi, invitation. 예, 예. 다음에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만은, 예. 자, 어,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나오는 중요한 얘기가 이제 그 하나님 나라에 입문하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전도는 하나님 나라에 입문시키기 위한 네, 그런 어, 목적에서 진행되는 일련의 의도적 활동들을 말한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에서 내 대해 전하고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들을 만들기 위한, 그렇죠? 예. 그 활동이 전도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예수님의, 예수님의 그 선교 핵심이죠, 핵심. 하나님 나라. 그렇죠? 하나님 나라.
이렇게 볼 때 전도라고 하는 그, 그렇죠? 이 우리 활동의 방향, 목표가 아주 분명해지는 거예요. 전도는 하나님 나라에 입문시키기 위한 그런 활동이다. 일련의, 일련의 의도적 활동이라고 했어요. 일련의 의도적. 그렇죠? 하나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에 입문시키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이 필요하죠. 교육도 해야 되고, 뭐 전도해서 끌어오고, 교육도 해야 되고, 훈련도 해야 되고, 그렇죠? 예? 회심도 시켜야 돼요. 진정한 의미에서. 전도라고 하는 것은 그 교회 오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주 그 지속적인 그런 활동, 활동이라는 거죠. 그렇게 연결되면 이것이 선교가 되는 거예요. 선교가. 자, 이런 점을 우리가 좀 깊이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될 줄로 압니다. 자, 시간이 좀 지났는데요. 어, 첫 시간을 이제 마치면서 예, 여러분들에게 토의 주제를 하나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토의 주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하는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은 어떤 뜻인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서 에, 그 여러분 사이버 캠퍼스 우리 과목에 이제 에, 토의 그 방 있잖아요. 거기 가서 이제 여러분 의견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첫, 우리가 그 처음 시작할 때에 이제 전도라고 하는 것을 신학적인 그런 그 근거를 이제 성경에서 찾아야 된다. 그리고 성경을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오남용해서는 안 된다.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맥락이 중요하다. 맥락이. 예. 예, 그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면에서 이제 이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여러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이것을 여러분들이 한번, 어, 의견 제시를 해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첫 시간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